도요토미 히데요시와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처음부터 적대적인 관계는 아니었습니다. 히데요시는 오다 노부나가의 충실한 가신이었고 이에야스 역시 노부나가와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. 천오백팔십이 년 노부나가가 사망하게 되자 히데요시와 이에야스는 키요스 회의에서 노부나가의 영토 분할을 논의했습니다. 이 회의에서 이 둘은 서로의 힘을 인정했으며 이는 두 사람 사이의 동맹이 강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히데요시가 점차 일본 전역을 통일해 나가면서 이에야스와의 관계는 긴장되기 시작했습니다. 히데요시가 오다 노부카츠를 제거하고 키타노쇼 전투에서 승리한 후 이에야스는 히데요시의 세력 확장을 경계하게 되었습니다. 천오백구십 년 히데요시는 오다와라 정벌을 통해 호조 가문까지 무너뜨리게 되었고 이는 두 사람 간의 갈등이 최고조에 달한 시기였습니다. 그러나 히데요시와 이에야스는 가와나카지마에서 극적인 회담을 갖고 동맹을 약속하게 됩니다. 히데요시는 이에야스를 신뢰하며 그에게 많은 권한을 부여했고 이에야스 역시 히데요시의 정책을 지지하며 협력했습니다. 하지만 천오백구십팔 년 히데요시가 사망하게 되자 히데요시의 후계자였던 히데요리와의 갈등을 피할 수 없게 되었고 이는 결국 천육백 년 세키가하라 전투로 이어져 이에야스는 이 전투에서의 승리를 통해 천육백삼 년 에도 막부를 설립하고 쇼군에 임명되면서 일본의 실질적인 통일을 완성하게 되었습니다.